참 예수님, 오늘부터 우리 교회는 새해를 맞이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금년의 마지막 달 초하룻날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대림제 일주일로서 새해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대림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때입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성탄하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때가 대림입니다. 오늘 복음서는 세상의 종말이 언제 닥칠지 아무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느님 아버지만이 아시고 천사들도 모르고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모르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단지 노아 홍수 시대를 표본으로 삼아서 주님의 재림을 예측하라고 하십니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려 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이 말씀은 일상생활이 그냥 전부임을 알고 그렇게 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 반면에 노아가 방주를 짓는 것은 극히 예외적인 것. 홍수가 나서 온 세상이 물바다가 돼야 그 배가 뜬다고 볼 때 노아의 이 작업은 특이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노아를 보고 미친 짓을 한다고 믿고 있다가 홍수가 나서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서 홍수의 심판을 미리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쉽고 태평스럽게 여기지는 일상생활에 매여 있지 않고 늘 깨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제이 독서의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 이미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천년만년 이어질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지금 바쁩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기에 바쁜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무엇을 뜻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부활을 선포한다는 말씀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선이 악을 이긴다는 말입니다. 정의는 이긴다는 말입니다. 노아의 심판은 무엇 때문에 일어났습니까? 세상이 죄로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노아 때처럼 죄로 가득한 오늘 우리 사회 현실에 우리는 제이의 노아가 되어야 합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굳게 믿고 그 말씀에 충실히 순종했기 때문에 홍수는 노아에게 오히려 축복이 됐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거짓과 기만으로 가득 찬 오늘 우리 사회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고 자기 자신을 희생하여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그저 일상생활에 먹고 살기에 바빠서 아래만 내려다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작년 대선 때 국가의 중요한 기관들이 개입해서 엄청난 부정을 저지르고 그것을 감추려다가 눈덩이처럼 터져나오는 의혹들을 주체하다 못해 이를 밝혀내는 사람들을 내쫓고 그리고 오도하고 있는데도 먹기 살기 바쁘다고 내몰라 하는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분 강론에 불과 삼 분도 안 되는 그 부분을 꼬투리 잡아서 온갖 악담을 퍼붓는 무리들은 지금 이대로 썩고 썩어서 그냥 흘러가기를 바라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저개발 독재국가가 아닌 다음에야 대대적인 부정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인물을 대통령으로 모시는 국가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세계 십 대 강국 중에 하나는 대한민국이 그런 사람 대통령으로 받아들인다면 다른 선진국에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추잡 떨지 말고 곱게 물러가라는데 그게 그렇게도 고깝게, 고깝게 들린 모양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청천하늘의 홍수라는 날벼락은 미친 소리로 들릴 뿐입니다. 그래서 배를 만드는 노아를 보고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사람들이 뭐라든지 간에 하느님의 명령에 따라 성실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우리는 세상이 뭐라든 간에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고 부활을 선포할 뿐입니다. 언제건 간에 주님이 오신다면 진리를 선포하다 주님께로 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대림시기에 갖추어야 할 근본적인 자세라고 봅니다. 주님, 이 어두운 시기에 등불을 켜들고 기다리는 저희에게 주님 어서 오소서. 아멘.